이번 총선에서는 실수하지 말고 잘 찍어주세요. 아, 무겁지? 어? 가까이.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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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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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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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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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천백사십 조가 국가 부채가 늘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문재인이 대통령 되고 오백육십 조가 늘었다고 코로나 시국에 그렇게 비판을 하던 이직들, 그 오 년 동안 오백육십 조가 늘었지만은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일 년 만에 천백사십 조, 일 년 만에 천백사십 조 국가 부채가 늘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예? 문재인 때는 오 년 동안 오백 조가 늘었지만은 윤석열 때는 일 년 만에 천백사십 조가 늘었어요. 천백사십 조가. 예? 지금, 예? 삼십 년 동안 경제가 멈췄다는 일본보다 경제 성장률이 늦춰졌습니다. 지금 한국이 일본을 위한 정부가 되었습니다. 일본을 위한 정부가 윤석열이 집권하고 나서부터 일본을 위한, 일본에 의한 일본의 정부가 되었습니다. 기시다를 만날 때마다 독도를 부정하고 있고, 윤석열 정부에서 독도 부정한 지가 지금 열두 번 부정했습니다. 열두 번 부정. 지금 일본 총독부인지 대한민국 정부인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못 받으세요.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자, 다 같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당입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못 받으세요.
예, 나라 팔아먹는 대통령 바꿉시다. 법도 팔아먹는 대통령 바꿉시다.
특검 거부하는 대통령 바꿉시다.
음, 어?
안녕하세요, 민주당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안녕하세요, 민주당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거부합니까? 윤석열이가 이야기했어요. 제가 하는 이야기 아니다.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당장 후쿠시마 때문에 정어리떼 천 톤이 다 둥둥 떠가 죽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일본 활어차가 부산 앞바다에 들어오고 있어요. 어? 어떻게 남의 집 이웃이 우리 집 앞에 꾸정물을 버려도 경찰에 신고하는데 후쿠시마 물을 갖다가 안전하다고 홍보해주는, 우리나라 세금으로 홍보해주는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 맞아요! 이런 대통령은 탄핵해야 해요. 탄핵.
논리에 휘말려 투표하지 마시고 나라를 위한 게 어떤 일인지 제대로 알고 투표합시다.
다시는 안 찍어줘야 돼. 다시는. 딱 이거는 감방에 보내야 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아이고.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거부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민주당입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이가 한 이야기입니다. 윤석열이가, 윤석열이가 이야기했어요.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거부하는 겁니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거부합니다.
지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이가 이야기했어요.
자승 잡아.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민주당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민주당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나라 바로 살리는 민주당입니다.
예.
여러분들 부자로 만드는 민주당입니다.
예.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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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일장백이다, 일장백이야. <laughs>
저는 내가 이렇게.